와, 이 토트넘 경기를 보러 왔는데
A B C D 영알남.
토트넘 핫스퍼 첼시. 비록 제가 토트넘 팬은 아니지만 손흥민 선수 팬이라서 이렇게 또 온 거잖아요. 이쪽은 첼시 팬이긴 한데 <laughs> 들어가 보시죠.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잡으면은 저 무리뉴 감독이 이렇게 빼꼼 쳐다봐. 미어캣처럼.
네.
네, 생긴 것도 좀 미어캣 닮았잖아요. <laughs> 손흥민 선수 바로 여기 있는데 무리뉴 감독이 이렇게 손흥민 선수 관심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첼시 시절에도 레알 때도 그렇고 선수 꽂히면 그 선수만 계속 쳐다보잖아요.
네. 와, 이게 진짜 많네.
손흥민 선수 또 공 잡았죠? 지금 무리뉴 감독 직접 전술 지휘하는 거 맞죠? 지금 손흥민한테 직접 지휘하는 거 보여요?
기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와.
윌리안 선수가 선제 역점을 했습니다.
아, 무리뉴 감독 지금 많이 좀 화나셨어요. 지금 또 전술 지휘 그때 되게 침착하게 박수 쳐주고 있잖아요. 괜찮으니까 그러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수비 라인 갖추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램파드는 지금 뭔 생각? 램파드 신났죠 지금. 불러서 지금 뭔가 지시를 하고 있죠.
아스피리카 선수가 아니고.
네. 첼시 팬들 지금 아예 신났습니다.
네, 지금 노래 부르고 신났습니다, 진짜.
아, 와. 사제지간에 약간 이런 상황이 연출된다는 건 대단히 또 재미있는 상황이고요. 되게 재밌는 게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으면은 무리뉴 감독 약간 초조해 보여요.
네네. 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뭔가 이게 아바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아무래도 지시를 해놓은 게 많을 테니까.
네. 무리뉴 감독이 지시가 좀 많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죠. 또 램파드 감독보다 한 두 발짝 더 앞에 나와 있잖아요.
네, 초조한 거죠.
네.
아무래도 홈에서 선제골을 먹혔으니까.
손흥민 선수가 지금 또 한번
아, 캉테한테 잘립니다.
무리뉴 감독이 지금 들어가고 있죠. 생각이 많이 잠겼어요 지금. 델리 알리 어떻게 보면 무리뉴의 남자이기도 하고요.
네.
엉덩이 쳐주는 거 보소. 토트넘 선수들이 떨고 있는 게 보였어 방금. 여기 이렇게 손흥민 선수 있고 손흥민 선수 쳐다보고 있는 그 무리뉴 감독의 저 시선. 무리뉴 감독이 지금 생각이 좀 많아요. 코치와 함께 많은 거를 나누고 고민하고 있는 무리뉴 감독의 모습이고요. 손흥민 선수 쪽을 계속 가리키면서 뭔가를 계속해서 직접 지휘하고 뭔가 그렇게 지금 공도 직접 건네주고 있고 무리뉴 감독의 전술적 지휘가 다시 시작이 되고 있고 토트넘의 공격이 다시 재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의 자리는 비어있다. 램파드 감독이 되게 열심히 전술 지휘를 직접적으로 하시고 계세요. 저희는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킨텍과 함께 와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면도이기도 하죠. 코치가 또 같이 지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휘봉을 같이 잡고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무리뉴 감독 지금 많이 화가 나 있는 상태예요. 손흥민 선수였는데, 무리뉴 감독 너무 초조해.
아, 너무 아깝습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진짜. 노란 딱지 먹었습니다. 노란 딱지.
네, 옐로우 카드 받았고요. 다친 건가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감독이 직접 지시를 또 할 수 있는 그런 찬스고, 루카스 모우라 선수한테 뭔가 이렇게 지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모우라 선수를 좀 활용을 해보려고, 모우라 선수가 오른쪽으로 가 있으니까 오늘의 키는 모우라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리뉴 감독이 이제 다양한 실험을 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리, 손흥민은 이제 활용을 또 잘 하고 있는 느낌이고, 모우라한테 되게 대단히 많은 전술 지휘를 하고 계시죠. 직접 지휘를 저렇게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주말 예능인가요? 무리뉴 감독 지금 또 속 타요. 아, 이게 말이 되냐면서 지금 따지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램파드 감독 진짜 개빡쳤는데?
아까 방방 뛰는 거 보셨습니까?
네. 화날만 해요, 이 상황은. 아까.
예, 아, 이거
계속 어이없어 하고 이제 선수 생명이 끊어질 수 있었다. 무리뉴한테 가서 직접 따진 거 봤어요?
되게 차분한 선수인데, 예.
VAR이 이렇게 진행되는 와중에 이제 감독들 초조해하는 모습이 너무 재밌다. 이런 모습 처음 보거든요, 지금.
무리뉴 감독 진짜 멀리서도 표정이 보여요.
아, 너무 진짜.
너무 수줘야 하는 게.
아, 미안하면서 동시에.
페널티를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이에요.
와, 무리뉴 감독 빡쳤다, 들어간다.
정말 어려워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 램파드 진짜 좋아한다. 거의 스승을. 무리뉴가 바로 앞에서 소리 지르고 있어, 선수한테. 또 손흥민한테 또 직접 지휘를 방금 내리셨어요. 램파드 감독은 아직 그 승기를 잡은.
아, 무리뉴 드디어 빡쳤습니다.
무리뉴 감독 들어갔어요.
서병 날 것 같아서 들어간 것 같은데.
램 감독님은 지금 또 직접 지휘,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VAR 또 이제 레드카드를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을 체크하고 있고요. 무리뉴 감독이 지금 엄청 초조해요. 보는 내가 더 초조한데 감독님들은 어떨까? 입니다. 와, 손흥민 선수 퇴장당했어.
최악입니다.
지금 무리뉴 감독이 지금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손 떨리는데 지금 저? 아. 손흥민 선수가 퇴장 당하고 나서 무리뉴 감독이 자리를 그냥 아예 비워버렸어요. 너무 많이 화난 게 너무 보였어요 방금도. 화가 나셔가지고 이제
Important security announcement. Racist behaviour among spectators is interfering with the game.
상황 자체가 지금 굉장히 험악해요. 인종차별로 퇴장 당하시는 분이 지금 두 분이나 계세요.
무리뉴를 조롱하는 응원가가 나오고 있다고. 멘탈 작살나겠다. 내가 감독이면 이거 못 참아요. 추가 시간이 8분이에요.
우와, 뭐야?
거의 노래방 추가 시간 느낌인데.
그래서 몸싸움을 좀 강하게 했는데 아마 토트넘 선수가 쓰러진.
아, 무리뉴에 대한 조롱이.